가구느낌 너비 조절 렌지 선반은 주방의 완벽한 동반자입니다. 자유로운 너비 조절로 다양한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에 적합하며 튼튼한 구조로 최대 150kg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합니다.
Artlist.io.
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조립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그러나 모서리가 날카로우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활용성과 디자인에 만족하며 주방 정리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전합니다. 지금 바로 가구느낌 렌지 선반으로 주방을 새롭게 꾸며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